사람은 자신이 생각하는 범위에서 언어가 들립니다. 그 재미있는 예시가 기성 앤더슨이라 불리는 외국 출신 한국 방송인입니다. 그의 한국 이름은 덕순입니다. 헌데 그 이유를 보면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한국의 시골에 간 그에게 한국 노인이 그의 이름을 물었고 앤더슨이라 말하죠. 그를 듣고 덕순이라고 들은 한국 사람이 그를 그리 불렀고 그가 덕순을 그의 한국 이름으로 삼았습니다. 예전 한국의 성씨에 이차도라는 성이 있었습니다. 생소한 성이 생긴 이유는 미군 출신 부친의 성이 리차드였던 혼혈인 한국인이 리차드라고 말한 걸 이차도라 알아들은 공무원이 그리 기록한 것입니다. 육이오 이후 남쪽을 괴롭힌 북한 무장 공비들 중 빨치산들이 있었습니다. 헌데 이 빨치산이란 말은 러시아어입니다. 웬 러시아어냐고 의문을 가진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원 러시아 발음은 파르티잔, 저항군이란 뜻입니다. 파르티잔이란 말을 들은 한국인들은 빨갱이들이 지들을 빨치산이라 부른다 생각했습니다. 지리산에 빨치산이 많은 것도 지리산에 빨갱이가 많이 있다는 소리로 빨치산이란 말이 돌았다는 소리가 있을 정도로 설득력이 있습니다. 북한의 떠돌이 거지를 꽃제비라 부릅니다. 이 또한 러시아어의 방랑자를 뜻하는 고체비히라는 말을 듣고 북한 사람들이 꽃제비란 한국식 발음으로 부르기 시작해 고유 명사가 됩니다. 이 외에도 독일어로 군사 야영지라는 비바크를 잠을 자지 않고 캠핑을 한다는 비박으로, 시소를 듣고 시소라 불러 마치 원래 우리말인 듯 자연스러운 영어 시소가, 그리고 불어에서 온 검을 우린 한국말처럼 껌이라 부릅니다. 언어는 서로 교류하고 변화하며 그 나라 말처럼 토착화됩니다. 이런 수많은 변화를 거쳐 고립어에 가까운 현재 한국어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세계화된 인터넷 문화가 서로의 언어를 더욱 가깝고 섞이게 만들어 언어의 변화가 가속화될 것입니다. 세계의 많은 이들이 배우기 시작하는 한국어. 이제 한국어는 고립어가 아닌 개방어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겪어보지 못한 새로운 언어 강국, 한국. 우린 한글이란 최고의 문자와 함께 세계화를 주도해 나가고 있는 것을 우리 조상들이 본다면 우리를 자랑스러워할지도 모르겠습니다.